네, 일단은 주력이 일단은 들어왔네요. 유벤투스 승, 그리고 울버햄튼 승 해서 일단 알기 쉽게 해서 들어왔습니다. 주력은 들어왔고 이제 부주력이 조금 아쉽게 됐네요. 부주력이. 아, 이거 브라이튼 무까지 들어왔는데 이게 생무까지 맞췄는데 나머지가 언오버에서 틀렸네요. 이게 뭐 오버를 갔던 것들이 어떻게 전부 다 언더가 났습니다. 아, 안산그리 대 경남FC 이거는 애시당초 핸디 승을 안산그리 쪽으로 가져가려고 그랬었는데 좀 아쉽게 됐고, 어차피 뭐 인터마이 뭐 오버에서 그렇게 가져갔어도 인터마이 오버로 한 폴락 됐을 것 같습니다. 전에 언오버에서 이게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 이게 둘 다 언더가 나오는 바람에 좀 못 먹게 됐고요. 울버햄튼은 들어왔고 브라이턴 부 들어왔고, 그런데 나머지가 아쉽게 좀 됐습니다. 부주력이 지금 하나 좀 이제 7월달 중에 하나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부주력을 지금 못 먹은 지가 좀 됐는데 부주력을 좀 한번 좀 노려보겠습니다. 아, 이건 아쉽네 좀 이게. 아무튼 주력이 들어왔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주력은 일단 뭐 들어왔습니다. 좀 이따가 또 이제 오늘 경기가 좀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데 오늘 또 승부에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